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右側からお降りください。両側の扉。
일본에 도착했고요. 애들을 만나러 다이마루 백화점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교통카드 먼저 충전하고 그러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이게 좀 맛있는 거죠? 몬시즈 매운 하나 사고 저 열차가 탈 거예요, 이제. 야, 저 곰돌이 귀엽다. 야, 저쪽 귀엽다. 사고 싶은데? 뭐라고?
개구리 초콜릿?
야.
개구리, 개구리.
야.
그리고 이거 들어?
야, 이것 좀 귀엽다.
근데 그 곰은 누군데?
근데 가격이 안 귀여워.
그니까.
이만한데? 이 가격이다?
어?
좀 무섭다. 무섭다. 얼마 할까?
사고 싶게 생겼다. 어. 살 수 있는 거 같아.
어. 자, 가격은
십오 팔천 원. 오사카도 도시야, 도시. 약간 진짜 도쿄랑 느낌 좀 다르긴 하다, 그래도.
어.
맞지? 껴봐.
아니, 머리카락 낑길 것 같아.
껴봐.
부담.
뭐야, 저게? 우와, 저게 뭐야? 저게 뭐야? 발이 있어?
안에는 넣으라니까. 천에 어.
천엔 넣었다고?
저 바보야, 왜 그래? 이게 이렇게 먹는 건가 봐.
이거 뭘까요? 쿠?
응.
쿠? 쿠?
쿠나 쿠나.
쿠나 쿠나.
미데스. 마스.
그게 뭔데?
와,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맞아?
이거 먹는 거야?
짠. 맛있겠죠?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아, 살짝 매워. 어, 다 먹어봐. 여긴가요? 한큐 멘즈인데요?
이거 아닌데요?
당신 지도 똑바로 본 거 맞아?
아니 근데 헷갈리가 이 건물 안에 둘러싸여 있어.
어, 봐봐.
육 층! 육 층 아니야?
어, 봐봐.
야, 여기 아니냐고. 야, 이거 아니냐고. 이거 아니야?
아니.
맞은편 건물 냅두고 지금 일억이야? 바보같이 그냥, 어? 여긴 줄도 모르고. 저게 뭐야? 어머, 저게 뭐야?
뭐래?
고래야? 그러니까. 디즈니 스토어 항상 어딜 가도 있는데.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라.
양이 진짜 귀엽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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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귀여워라.
귀여워라.
도톤보리 갔다가 파르코로 넘어왔.
그냥 하지 말라 했지.
저거.
도톤보리 살 건 뭐 있어?
어?
어디서 살 건데? 그 안에서? 돌아.
왜, 왜?
내 지갑.
갑자기 옷이 티났나?
내 지갑, 내 지갑, 내 지갑.
어.
아, 진짜 많이 한다.
야, 너무. 야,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왜요? 어, 야. 이거 산리오랑 콜라보한 거.
개웃기네. 니 다마고치야 코롬이야.
나오니까 날이 어두워졌어요. 근데 나름 느낌 있습니다. Good. 여기가 완전 핫플이네. 장난 아닙니다. 약간 떠밀려서 가는 기분이랄까? 완전. 어, 어머, 그런가 봐.
뭐야? 저게 무슨 내 신호등인데.
저게 보행자 신호등이에요. <laughs> 너무 웃기다.
전화를 한번 해볼게.
어.
합류하자고.
난 애들을 찾아야 되는데 찾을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저 앞에 지금 다 사람이에요. 지금 까만 게.
어서 오세요. 이거 존나 맛있어요.
그니까. 돈 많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저기 남바워크. 거기에 있나 보다. 가봅니다. 와, 여기 약간 키사텐 같은 곳인가 보다.
어. 느낌 있다.
야, 메뉴 봐.
어머. 다 걸어가네.
우와, 맛있겠다. 저기 지금 줄 서 있는 곳이 스시집? 거짓말.
바다포도?
이건 옆 테이블이 먹는 약간 저런 생선 이런 거지.
나 연어랑
아이고 머리야.
뭔데? 이거 누가 시킨 거야?
형이 시킨 거.
연어를 누가 시켰는데?
이거 내가 시켰어. 오케이, 오케이.
어제보다 더 맛있다.
와, 생각.
여기서 어떻게?
어이? 이거 왜 또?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먹을 수 있다. 이거 먹고.
그래.
먹자, 먹자, 먹어봐.
난 더 안 먹을 거임.
안 먹을 거라고?
안 잘 거야.
안 줘도 돼.
다 먹음? 뭐야? 가까이? 먹을 거 먹어라. 아니 맛있던데.
이거 뭐라고?
동키. 그니까. 소콩.